로고스 1월 말씀 묵상 다섯 번째, 시편 1편 2절과 3절. 복 있는 사람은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여기에 나오는 율법이라는 단어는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관련된 이야기에 등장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율법주의자들로 등장했으며 이들이 예수님의 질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구약에 등장하는 율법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실 번역이 율법이지만 그 본래의 뜻은 토라, 즉 오경의 말씀이거나 가르침으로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하나님의 가르침을 곱씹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욱이 그 가르침에 사로잡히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런데 정말 좋으면, 정말 행복한 일이라면 어떨까요? 저는 그동안 우리 교회들의 정서가 좋은 것은 강요를 해서라도 갖게 해야 한다는 것이 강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정말 좋은 것이고 정말 귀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든 가져야 하고 갖도록 만들어야 하는 분위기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정말 좋은 것이면 그것을 먼저 만난 사람들이 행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복은 강요할 수 없습니다. 행복한 사람을 보면 그냥 좋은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복한 사람으로 삽시다. 내가 행복하면 나의 행복을 보는 사람들이 그 행복을 원할 것입니다. 남편도, 아내도, 자녀들도, 교우들도. 할렐루야.